오늘은 제삼 차 고려거란전쟁 귀주 대첩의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문신이자 장군 김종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김종현의 본관이나 출생년 및 초기 생애 등은 기록이 남아있지 않아 자세히 알 수 없습니다. 제이 차 고려거란전쟁이 끝난 직후인 천십일 년 고려사에 기록된 바에 따르면 황보유이와 최창을 시어사로 임명하고 유소를 전중시어사로, 김종현과 박종검을 모두 감찰어사로 임명하였다 라는 기록이 김종현의 첫 기록으로 시작되는데, 감찰어사는 사헌부의 종육품 관리로 모든 관리의 규찰과 제사, 조회, 정곡의 출입 등을 감찰하는 관리였습니다. 감찰어사 임명 이후 김종현에 대한 기록이 없다가 제삼 차 고려거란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 현종이 전쟁 동원령을 내리며 김종현을 병마판관으로 임명합니다. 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 소배압은 십만의 대군을 이끌고 압록강을 건너 흥화진으로 향했고, 흥화진 동쪽 삼교천 주변 골짜기들의 기병을 매복시켜뒀던 고려군은 거란군이 삼교천을 건널 때 수공을 가해 허리를 끊고 매복한 기병들을 돌격시켜 크게 격파했으나 소배압은 큰 피해에 아랑곳하지 않고 거란 기병의 우수한 기동력으로 현종을 사로잡기 위해 직도 전략을 취하며 개경으로 남하했습니다. 개경으로 향하는 소배압을 강민첨이 추격하여 자주의 내구산에서 한번 크게 패배시키고 조원이 마탄에서 거란군 일만 명을 참살했으나 소배압이 피해를 받으면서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개경으로 향하자 강감찬은 김종현에게 정예 기병 일만을 주며 추격을 명령하면서 개경을 호위하라는 명을 내립니다. 김종현은 곧장 말을 달려 개경에 도착했으나 이미 소배압은 현종의 청야전술로 현지 조달 보급에 심각한 차질을 빚고 금교역에 매복시켰던 기병 삼백 기마저 현종의 기병 백 기의 역으로 전멸당하며 고려군 기병 김종현의 추격의 위기감을 느끼고 퇴각한 이후였습니다. 천십구 년 이월 일일 귀주 성앞 평원에서 고려군과 거란군 둘 다 배수진을 치고 대회전을 벌이는데, 김종현이 귀주성에 도착했을 때는 고려군과 거란군이 뒤엉켜 대규모의 회전을 진행 중이었고, 김종현은 거란군의 후미로 주저하지 않고 거란군에게 돌격하여 팽팽하던 회전의 균형을 깨뜨려버리며 거란 정예군을 쓸어버렸고, 김종현과 정예 기병의 등장에 거란군은 동요하며 분쇄되어 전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게 되고 병장기를 버리면서까지 도망가자 강민첨이 북을 치며 돌격을 명하여 석천 너머 발령 벌판까지 거란군을 추격하여 섬멸합니다. 이 전투에 대하여 고려사에서는 거란군이 귀주를 통과하자 강감찬 등이 동쪽 교외에서 맞아 싸우니 양쪽 군사들이 서로 대치하며 승패를 결정짓지 못하였다. 김종현이 군사를 인솔해 그곳에 이르니 갑자기 비바람이 남쪽에서 불어와서 깃발이 북쪽을 가리켰다.
아군이 그 기세를 타고 용기백배하여 격렬히 공격하니 거란 군사들이 북으로 도망치기 시작하였다. 아군이 그들을 추격하여 석천을 건너 발령에 이르렀는데 시체가 들을 덮었고 사로잡은 포로, 노획한 말과 낙타, 갑옷과 병장기를 다 셀 수 없을 지경이었다. 살아서 돌아간 자가 겨우 수천 명이었으니 거란의 패배가 이토록 심한 적은 없었다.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귀주 대첩에서 고려군과 거란군이 대회전을 벌이고 있을 때 김종현이 뒤늦게 도착한 것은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거란 기병을 추격하며 지친 말들을 휴식시키고 재정비하여 출발한 것이 뒤늦게 도착한 이유 중 가장 유력한 설로 생각되는데 큰 피해를 입으면서 과감하게 개경까지 남하하는 소배압도 말들이 죽어나갈 정도였다고 하며 말들이 지쳐서 기동력이 떨어진 것이 패배의 원인인 전투들도 역사에 많이 있었을 만큼 기병이 타는 군마의 체력은 전투에서 대단히 중요했습니다. 김종현이 기병이었다는 기록은 없으나 소배압의 거란군이 최정예 기병으로 결성되어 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김종현과 고려의 기병이 이를 추격했다는 것은 동일한 기동력을 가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공을 세운 김종현은 천십구 년 예부의 정육품 예부원 외랑으로 임명되었고 그 뒤 십이 년이 지나고 나서 덕종이 즉위한 해인 천삼십일 년에 문하성의 정사품 관직 우관의대부에 임명되고 다음 해에는 문하성 정삼품 우산기상시로 임명되었다는 기록을 끝으로 김종현의 이후 행적이나 사망에 관한 것은 무슨 이유인지 알 수 없으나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